안녕하세요, 태지쌤이에요. 지금 보시는 건 네오씽카 C타입입니다. C타입의 경우에는 실제 자동차처럼 이렇게 스티어링 휠이 달려 있고요. 그리고 바로 이 부분이 사람이 앉게 되는 운전자 시트입니다. 저는 레고 모형을 올려놨고요. 이 시트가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뒤에 여기 보면은 서보 모터가 있죠? 서보 모터를 회전시켜서 이런 식으로 시트의 위치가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변하게 되는 거죠. 이번 차시부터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이 아닌 노트북에서 실습을 하도록 할 텐데요. 저는 현재 네이버 웨일북에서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일북에서 네오씽카를 제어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네오씽카 동글을 유에스비 포트에 꽂아줘야 합니다. 하드웨어에 있는 브라우저로 연결하기 위해서 네오씽카를 선택하고 불러오기를 클릭하고요. 연결을 누르니까 이렇게 네오씽카를 제어할 수 있는 명령 블럭들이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웨일북을 사용하게 되면 네오씽카를 아주 편리하게 코딩할 수가 있고요. 제일 먼저 활용해 볼 기능은 운전자 이지 액세스라는 기능입니다. 그 중에서 자동으로 시트의 위치를 조절하는 기능을 한번 구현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인공지능 카테고리에서 인공지능 블럭 불러오기에서 비디오 감지와 읽어주기 기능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사용 권한 요청하면은 반드시 허용을 해주셔야 하고요. 이 엔트리 실행 화면에 오브젝트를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 모양, 눈 모양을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감춰지게 되죠. 그러면 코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비디오 화면을 보이게 되고요. 사람의 얼굴을 인식하게 할 겁니다. 현재는 주로 자동차 키를 이용해서 문을 열게 되는데요. 앞으로는 이렇게 사람의 얼굴을 인식해서 문을 열어주는 자동차가 등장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얼굴 인식이 되었으면 인식된 얼굴을 보이면 되는데요. 이때 이 사이에 블럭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흐름에서 참이 될 때까지 기다리기, 그리고 인공지능 카테고리에서 얼굴 인식이 되었는가, 요거를 추가하게 되면은 얼굴 인식 시작하기 명령 블럭이 시작한 다음 반드시 얼굴이 인식되어야만 그 다음 블럭으로 넘어가겠죠. 이때 좀 코드를 안전하게 짜려면 반복 블럭을 가지고 와서 교재와 같이 이렇게 해주면 엔트리에서 발생할 수 있는 오작동을 미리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얼굴이 인식되면 멘트를 해줄게요. 주인님 안녕하세요. 차 문을 열겠습니다. 이렇게 멘트를 입력해주고요. 앞에서 보였던 얼굴을 숨기고 비디오 화면도 숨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리로 사용자에게 알려주고요. 이제 시트 포지션을 맞춰보도록 할게요. 시트 포지션은 네오씽카에 있는 서보 모터를 이용해 볼 건데요. 항상 사용하기 전에 리셋을 시켜줘야 되겠죠? 아웃 삼 번에 서보 모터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삼으로 맞춰주고 반드시 리셋을 시켜주고요. 이걸 통해서 현재 위치를 읽은 다음에 안내 멘트를 하겠습니다. 시트 포지션을 맞추겠습니다. 이렇게 안내 멘트를 해주고 서보 모터의 각도를 바꿔주는 거죠. 아웃 원을 쓰리로 바꿔주고 정방향 오십 퍼센트, 각도를 백육십으로 맞춰줄게요. 자, 이제 시트 포지션을 맞췄으니까 자동차가 운행을 해야 되겠죠? 이때도 안내 멘트를 추가하겠습니다. 운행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자동차가 움직일 수 있도록 모터를 회전시켜 볼게요. 삼십 퍼센트로 삼 초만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운행을 종료해야 되겠죠? 이번에도 안내 멘트를 추가하도록 할게요. 목적지에 도착했어요. 운행을 종료합니다. 이렇게 안내 멘트를 해주고 다시 사용자가 내리기 편하도록 시트 포지션을 또 바꿔줘야 되겠죠? 시트 포지션은 서보 모터의 각도를 이용해서 바꿔줄 수가 있을 겁니다. 아웃 쓰리로 바꿔주고 각도를 영 도로 바꿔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꽤 길지만 여러 가지 기능들을 한번 구현을 해봤습니다. 한번 실행해 볼게요.
주인님 안녕하세요. 차문을 열겠습니다. 시트 포지션을 맞추겠습니다. 운행을 시작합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어요. 운행을 종료합니다.
어때요? 굉장하죠?
주인님 안녕하세요. 차문을 열겠습니다. 시트 포지션을 맞추겠습니다. 운행을 시작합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어요. 운행을 종료합니다.